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자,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다. 자, 오늘은 한국교회 어디로 가는가 다섯 번째 제삼 벨트의 확산. 이 제삼 벨트라는 것은 흐름, 영역, 뭐 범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세 가지의 벨트, 세 가지가 확산돼 가고 있다. 이 삼무라고 할 수도 있죠. 삼 벨트를 삼무. 그래서 앞으로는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무등록, 무등록 신자, 그 다음에 조직에 참여하지 않는 무조직 신자, 그 다음에 그 어떤 것도 참여하지 않는 무참여 신자. 이 벨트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연스럽게 지금은 이제 등록할 필요 없죠. 가상 예배를 드리는데 누가 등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교회가 파괴되는 거죠. 교회 자체가 무너지는 거죠.
이제 교회는, 교회가, 에, 교회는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그 비전을 주셨는데 그 비전, 비전 자체가 에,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이 살아있는 표지가 없어지니까 살아있는 표지. 그 살아있는 표지는 언제나 에, 사도행전, 이제 이, 이런 교회가 아니죠. 무등록, 무조직, 무참여가 아니라 첫 예루살렘의 원형 교회는 전혀 다르죠. 그러니까 이 원형 교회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원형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이 원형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거든요. 살아있는. 살아있는 교회의 표지, 마크. 살아있는 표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그럼 살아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냐? 이 다섯 가지가 아주 분명한 거죠. 첫 번째는 잘 살아있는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잘 배우는 거죠. 사도들이 가르칠 때 그 원형교회 성도들은 성령을 다 받았는데도, 성령을 다 받았는데도 이 진리의 말씀을 항상 배우는데, 날마다 진리의 말씀을 배우는데 어떻게 배웁니까? 날마다 모여서 배우는 거예요. 모여서. 흩어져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이게 교회죠. 성령을 받았는데도 날마다 진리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진리의 말씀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들의 권위에 복종을 하는 거예요. 사도들의 권위에 복-, 배운다는 거는 그냥 진리만, 말씀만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 사도들이 가지고 있던 권위, 그 사도들의 권위를 그대로 복종하는 거예요. 사도들의 권위, 날마다 모여서 가르칠 때에 사도들은 가르치는데 이 공동체는, 이 교회는 날마다 그 배우는데 열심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교회는 배우는 교회, 배우는 교회. 이 훈련이 가르치는 것과 배우는 것이 함께 가는 게 훈련이거든요. 훈련이라는 자체는 가르치는 것과 배우는 것이 일치하는 것. 이게 한국교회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사도들의 권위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것은 거기 그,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사십이 절에 사도들의 가르침도 있지만 사십삼 절에 바로 이 사도들이 왜 권위가 있습니까? 언제나 사도들은 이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들은 권위가 있는 거예요. 이 교회는 사도적 권위가 있어야 된다. 목사들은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는 사도는 아니지만은 사도적 권위가 나타나야 되는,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에 사도의 표를 말할 때에 거기 성경에 그대로 써 있잖아요. 사도의 표가 된, 된 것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이 절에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그러니까 사도들은 항상 사도의 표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도, 사도들이 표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는 사도는 아니지만은 오늘도 사도적 목사로서의 그 살아있는 표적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죠. 그게 신약, 이 오늘날 교회들이 신약에 기록된 그들의 가르침에 복종할 때 이게 진정한 교회의 첫, 첫 번째 표지가 되는 거라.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마크. 근데 이렇게 배우지 않고 가르치지도 않고 이렇게 배우지 않으면 또 진리의 말씀도 모르고, 진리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는 거예요. 다 진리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고 예수도 모르고 하나님도 아무것도 알 수가 없는 거죠. 막 가르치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고 그 다음에 사도들의 권위에 복종하지도 않고, 이 사도적 권위에 복종을 해야 말씀을 사도행전 사십이 장 사십칠 절까지 한마음 한뜻이 돼서 날마다 모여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지만 성령만 따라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사도들한테 와서 날마다 배우는 거예요. 날마다. 그 다음에 날마다 사도의 권위에 복종을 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 진정한 교회는 진리의 말씀과 사도적 사도에 대한 복종이 없습니다. 그럼, 그럼 오늘은 뭐에 복종해야 됩니까? 사도적 성경에 나와 있는 사도적 기록된 그들의 가르침에 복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들의 가르침에. 지금 목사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르침에 복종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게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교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살아있는 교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교회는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정확한 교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이 교제라는 것은 이 삶을, 삶을 공유하는 거란 말이에요. 교제라는 것은 사귐, 사귐, 교제, 관계, 이거는 삶을 공유하는 거라. 함께 삶을 공유하고 함께 나누는 것이다. 공유와 나눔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공유하고 이건 나누는 거란 말이에요. 공유와 그럼 뭐를 공유하는 거냐면 이 공유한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 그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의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이다. 그리고 진정한 사귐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이것은 성령의 교통하심이라 말했다고 해요. 성령의 교통하심. 진정한 공유는, 그리고 진정한 공유를 한다는 것은 삼위일체적 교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삼위일체적 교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온라인에서 가상세계에서 예배를 할 때 이 어떻게 이, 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어요?
우리는 동일한 하늘 아버지와 동일한 구세주이신 주님과 동일하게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이 나눔이라고, 이 공유라고 하는 것은 이건 하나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안에서 이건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에 이 나눔이라고 하는 건, 이, 이쪽에서 나눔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함께 하는 거예요. 이 코이노니아의 형용사가 코이노니코스인데, 코이노니코스. 이 코이노니코스라는 뜻은 함께 나누는 관대한 것을 얘기하는, 관대하게 이렇게 인색한 것이 아니라. 그러면 교회에, 교회와 함께하지 않으면 이 관대한 걸 나눌 기회가 없는 거예요. 하나 될 기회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쪽을 이제 이쪽으로 계속 가면 무등록, 무조직, 무참여 교회로 이렇게 흩어져 버리면 등록할 이유가 없죠. 그러면 점점 이제 교회는 사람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교회 중심으로 가야 교회가 사는데 사람 중심으로 가니까 교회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살아있는 교회의 표지는 항상 이게 섬김에 있거든요. 섬김. 교제만 하면 안 돼. 섬겨야 돼. 섬길 때에 거기 에? 사십사, 사십오 절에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십오 절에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다 하나. 이, 이게 진정한 섬김이거든요. 진정한 섬기는 것은 믿는 사람과 함께 모든 것을 서로 통용하고, 그 다음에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그 사람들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에 따라서 진정으로 나눌 수 있는 것.
그게 얼마나 그 교회다운 교회가 그런 거거든요. 진정한 섬김이 있는 거. 이게 다 중요한 단어 아닙니까? 이 교제, 섬김, 공유, 나눔 이런 단어들이 정말 교회다운 교회는 이렇게 멀리 있어서는 멀리 있어서는 이 기회가 없어요. 배움의 기회도 없고 교제의 기회도 없고 나눔의 기회도 없고 공유의 기, 기회도 없고 그러니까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교회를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교회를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교회 신앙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참 제가 안타까운 게 그 복음도 복음도 가르치지 않고 지금 목사님들이 복음을 복음이 사라져 버렸어요. 복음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 복음을 가르친다는 거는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게 이 복음이라고 하는 복음의 사건이 뭐냐, 복음의 증거가 뭐냐, 복음의 약속이 뭐냐, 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복음의 조건이 뭐냐, 이걸 가르쳐야 되거든요. 이걸 복음의 사건. 진짜 성경은 복음의 사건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사건, 성경에 나와 있는 그 큰 사건들에 대해서는 목사들이 관심이 없고 그냥 세상의 일, 세상에서 나오는 뉴스, 세상적인 이야기, 이, 이 성경적 빅 사건, 큰 사건들에 대해서 목사가 강력하게 전해서 이게 성경에서 일어난 일이다, 이걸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성경에서 일어난 큰 일이다, 이거는. 근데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가, 그 일이 큰 사건을 모르니까 사소한 일들 가지고 매달리는 거예요, 목사들이. 사소한 일에만 그냥 어? 뭐 자존심, 뭐, 뭐 나라가 어떻게 되고 뭐 파가 갈라지고 뭐 엉뚱한 얘기 가지고 하는 거예요. 복음에 엄청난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이 뭡니까? 이게 그리스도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이 죽음과 부활이 가장 큰 사건이라고 해요. 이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근데 목사님들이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사건, 십자가의 사건과 이 어, 모든 것을 죄와 사망과 모든 것을 이기고 부활하신 이 어마어마한 사건에 대해서 외치지 않기 때문에 아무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 복음의 사건이 나타나야 되는데, 복음의 이 큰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성경의 증거, 성경에서 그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 선지자와 이 사도들의 증거, 그래서 증인되는 거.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구약은 선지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 구속적, 이 구속적인 거 아닙니까? 구속적, 이 구속에 대한 증거, 선지자적 외침, 또 사도적 외침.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도적 외침이 없이는 그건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그 사도적 외침이 없기 때문에, 선지자적 외침이 없기 때문에 이 복음의 선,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거든요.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리고 이, 이 복음의 약속, 복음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복음은 이 죄사함과 죄사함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복음은 성령의 선물을 약속하신 거 아닙니까? 성령의 선물. 이걸, 이 약속을 전해야 된다. 죄사함, 죄사함이라는 게 뭡니까? 이거는 과거를 씻는 거예요. 과거를 완전히 씻어버리는 거예요. 죄사함이라는 과거를 다 씻어버리는 거예요. 과거가 다 씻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 매일같이 우리가